자원 없는 나라가 세계를 구한다. 끝없는 모래와 작열하는 태양만이 존재하는 사막의 나라, 사우디아라비아. 석유로는 부유하지만 정작 생명의 근본인 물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미국도 일본도 포기한 그 불가능한 도전. 그때 누군가 물었습니다. 석유 한 방울 나지 않는 작은 나라 한국이 뭘 할 수 있겠는가? 하지만 한국에는 다른 자원이 있었습니다. 바로 포기하지 않는 기상과 사람을 향한 기술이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사막 한복판에서 일어난 작은 기적에 관한 것입니다. 한 명의 평범한 엔지니어가 직접 겪고 직접 만들어낸 기적 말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진정한 기술이 무엇인지, 진정한 국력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K-웨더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현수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얼마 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겪었던 일에 관한 것입니다. 당시 저는 해외사업부 소속 엔지니어로서 담수화 플랜트 건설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처음 이 프로젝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솔직히 망설여졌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저희에게는 너무나 먼 나라였고 그곳의 물 부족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제대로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지 상황을 파악하면 할수록 이것이 단순한 사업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그해 여름 역대 최악의 물 부족 사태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특히 메디나와 주변 도시들은 일주일에 2에서 3일만 급수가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받은 자료를 보니 현지 주민들은 새벽 4시부터 줄을 서서 물을 받아가야 했고 어떤 가정들은 하루에 겨우 20리터의 물로 온 가족이 버텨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미 여러 선진국 기업들이 이 문제 해결에 나섰다가 실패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엔지니어링 회사가 2년간 시도했지만 극한의 사막 환경을 견디지 못하고 철수했고 일본의 대기업도 기술적 한계를 인정하며 프로젝트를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저희 한국팀이 투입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현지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저희가 사우디에 도착한 첫날 공항에서 만난 사우디 수자원청 담당자의 표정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그는 저희를 보더니 대놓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국과 일본도 포기한 프로젝트를 석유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에서 온 기술자들이 해낼 수 있겠습니까? 그 순간 저는 가슴이 뜨거워짐을 느꼈습니다. 물론 상처받기도 했지만 동시에 꼭 해내야겠다는 다짐이 섰습니다. 저희와 함께 파견된 정민호 차장님도 비슷한 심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분은 평소에 과묵한 성격이지만 그날 밤 호텔에서 현수야, 우리가 여기서 실패하면 한국 기술의 위상이 땅에 떨어질 거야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다음 날 저희는 사우디 수자원청에서 공식 브리핑을 받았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시선들이 따가웠습니다. 하산 알 무라드라는 간부가 저희를 맞이했는데 그의 첫인상은 정말 차가웠습니다. 키가 크고 눈매가 날카로운 그는 저희를 보는 내내 회의적인 표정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김 엔지니어, 정말로 이 프로젝트를 완수할 자신이 있으십니까? 지금까지 많은 외국 기업들이 와서 큰 소리치다가 결국 떠났습니다. 저는 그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희는 아직 시도해보지 않았습니다. 한국인에게 불가능이란 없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 대답을 들은 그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그 순간 회의실 안은 정말 얼어붙은 듯한 분위기가 되었습니다. 그 회의에서 저희는 파티마 알라위라는 여성 엔지니어도 만났습니다. 그녀는 현지에서 몇 안 되는 여성 기술자 중 한 명이었는데 저희를 바라보는 눈빛이 다른 사람들과는 달랐습니다. 회의적이기보다는 호기심 어린 시선이었죠. 하지만 그녀 역시 저희에게 쉽게 마음을 열지는 않았습니다. 한국의 기술이 정말 우리 사막의 혹독한 환경을 견딜 수 있을까요? 여기는 여름에 50도를 넘나들고 모래 폭풍이 거의 매일 불어요. 그녀의 질문은 정당했습니다. 실제로 현지에 도착한 후 저희가 마주한 현실은 상상 이상으로 혹독했습니다. 호텔에서 건설 현장까지 가는 길에서만 벌써 땀이 비 오듯 흘렀고 마스크를 써도 코와 입 안에 모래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날 밤, 저는 혼자 호텔 옥상에 올라가서 사막의 별을 바라봤습니다. 그때 문득 어릴 적 할아버지께서 해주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현수야, 우리 민족은 원래 아무것도 없는 땅에서 시작했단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있지 않느냐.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반드시 성공시켜서 한국의 기술력을 세계에 알리겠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목마른 사우디 국민들에게 생명과도 같은 물을 선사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희는 본격적인 현지 조사에 나섰습니다. 정민호 차장님과 함께 예정 건설 부지를 둘러보면서 저는 이 거대한 도전의 시작점에 서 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뜨거운 사막 바람이 얼굴을 때리는 그 순간, 저는 이것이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프로젝트가 될 것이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과연 저희가 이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을 해낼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에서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되고 나서야 저는 이곳의 진짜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아침 6시에 현장에 도착해도 이미 기온은 40도를 넘었고 정오가 되면 50도에 육박했습니다. 저희가 가져온 한국산 장비들 중 일부는 이런 독한 환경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첫 주 만에 저희는 세 번의 큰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먼저 모래 폭풍이었습니다. 예보에 없던 갑작스러운 폭풍이 몰아치면서 하루 종일의 작업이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정교한 측정 장비들이 모래에 파묻혔고 임시 가설물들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두 번째는 현지에서 조달한 부품들의 품질 문제였습니다. 도면대로 주문했던 파이프 연결부가 규격에 맞지 않았고 전기 시설용 케이블도 사양이 달랐습니다. 정민호 차장님은 그때 정말 화가 나셨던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언제 완공하겠어? 처음부터 다시 주문해야 한다고.
하지만 재주문하면 최소 한 달은 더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현지 업체들을 직접 찾아다니며 대안을 모색했습니다. 사막 한복판에서 부품을 구하러 다니는 것은 정말 고된 일이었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전력 공급의 불안정이었습니다. 현지 전력망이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불안정했습니다. 하루에 두세 번씩 정전이 일어났고 그때마다 모든 작업이 중단되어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반복되자 현지 직원들 사이에서는 역시 안 될 거야 라는 분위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산 알 무라드 간부는 저희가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보십시오. 역시 쉽지 않죠? 이제라도 계획을 수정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그럴 때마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아직 시작도 제대로 안 했는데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저희를 믿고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그런데 조금씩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저희의 작업 방식에서 나타났습니다. 낮에는 너무 더워서 효율이 떨어지니까 저희는 새벽 3시부터 오전 10시까지, 그리고 오후 6시부터 밤 11시까지 작업하는 방식으로 바꿨습니다. 처음에는 현지 직원들이 이런 변칙적인 스케줄을 불편해했지만 실제로 작업 효율이 눈에 띄게 좋아지자 서서히 따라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파티마 알라위 엔지니어가 저희의 이런 적응력을 눈여겨봤던 것 같습니다. 한국 분들은 정말 유연하시군요. 환경에 맞춰 방법을 바꾸다니 생각지도 못한 일이에요. 그녀가 저에게 처음으로 긍정적인 말을 건넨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조금이나마 희망을 느꼈습니다. 두 번째 변화는 기술적 부분에서 일어났습니다. 정민호 차장님이 기존 설계를 현지 환경에 맞게 개선하는 아이디어를 내놓으신 것입니다. 모래바람을 막을 수 있는 보호막을 추가하고 극한 고온에서도 견딜 수 있도록 냉각 시스템을 강화하는 것이었습니다. 현수야, 우리가 한국에서 가져온 기술을 그대로 적용하려고만 하지 말고 이곳 환경에 맞게 진화시켜야 해. 정민호 차장님의 이 말씀이 저에게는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기술이란 고정된 것이 아니라 상황에 맞춰 발전해 나가는 것이라는 걸 배웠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나면서 현지 직원들의 태도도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매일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땀을 흘리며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적어도 성실하다는 것만은 인정해주는 분위기였습니다. 특히 아흐메드라는 현지 기술자가 저에게 다가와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김씨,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당신들의 열정만큼은 진짜인 것 같아요. 우리도 도와드릴게요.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정말 감격스러웠습니다. 드디어 현지 직원들과 진정한 협력이 시작될 수 있다는 희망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파티마 알라위 엔지니어와의 관계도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작업을 마치고 나서 그녀가 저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김 엔지니어님, 한국에서는 이렇게 어려운 프로젝트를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특별한 비결이 있으신가요? 저는 그녀에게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특별한 비결은 없습니다. 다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할 뿐이에요. 한 번 안 되면 다른 방법을 시도하고 그것도 안 되면 또 다른 방법을 찾는 거죠. 그녀는 제 대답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그녀의 눈빛에서 뭔가 달라진 것을 느꼈습니다. 더 이상 의심이 아니라 진정한 관심과 배움의 의지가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산 알 무라드 간부만큼은 여전히 저희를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그는 여전히 회의적이었고 때로는 노골적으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진전이 너무 느려요. 이런 식으로는 언제 완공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압박에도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더욱 열심히 일했고 팀원들과 함께 밤낮 없이 노력했습니다. 두 달째 접어들면서 드디어 첫 번째 성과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기초공사가 예정보다 일찍 완료되었고 주요 설비 설치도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현지 팀과의 협력이 원활해지면서 전체적인 작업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앞으로 더 큰 시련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 순간만큼은 희망을 품을 수 있었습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일이 조금씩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달에 접어들면서 저희는 마침내 첫 번째 시운전에 들어갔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현지 직원들도 심지어 하산 알 무라드 간부까지도 조심스럽게 기대하는 눈치였습니다. 시운전 당일 아침, 저는 일찍 현장에 나가서 마지막 점검을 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정민호 차장님도 이번엔 꼭 성공할 것 같다며 자신감을 보이셨습니다. 오전 10시 드디어 가동 버튼을 눌렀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해수가 들어오고 1차 여과가 시작되고 압력도 정상 수치를 보였습니다. 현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그런데 30분 후 갑자기 메인 펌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별것 아닌 줄 알았는데 점점 소리가 커지더니 급기야 쾅 하는 소리와 함께 시스템이 완전히 멈춰버렸습니다. 그 순간의 정적을 저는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저를 바라봤는데 그 시선들이 얼마나 무거웠는지 모릅니다. 특히 하산 알 무라드의 표정은 정말 차가웠습니다. 역시 그럴 줄 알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급히 점검해본 결과 메인 펌프의 핵심 부품이 완전히 파손되어 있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 부품이 특수 제작품이라 현지에서는 구할 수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한국에서 공수받으려면 최소 2주는 걸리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본사에서 긴급 화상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부장님의 표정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화면 너머로도 느껴졌습니다. 현수야, 상황이 너무 심각해. 사우디 정부에서 계약 해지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와.
이대로는 우리 회사 전체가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어. 더 충격적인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번 주 안에 해결되지 않으면 팀을 철수시켜야 할 것 같아. 더 이상 손실을 키울 수는 없거든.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온몸에 힘이 빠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갈 수도 있다는 생각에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저는 정민호 차장님과 함께 현장에 남아서 밤새 대안을 모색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뾰족한 수가 없었습니다. 새 부품 없이는 시스템을 가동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현지 직원들의 분위기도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저희를 도와주겠다던 아흐메드조차 피하는 눈치였습니다. 하산 알 무라드는 아예 대놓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제 인정하시죠? 이 프로젝트는 실패입니다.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할 필요 없어요. 그 순간 저는 정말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파티마 알라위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김 엔지니어님, 정말 포기하실 건가요? 지금까지 보여주신 그 끈기는 어디 갔나요? 그녀의 말에 저는 번뜩 정신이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아직 모든 방법을 다 써보지 않았습니다. 파티마, 혹시 이 부품을 현지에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완전히 똑같지 않아도 임시로라도 사용할 수 있을 만한 것으로 말이에요. 그녀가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리야드에 정밀 가공업체가 하나 있어요. 석유 시설용 부품을 만드는 곳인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연락해 볼까요? 그날 저희는 리야드까지 6시간을 달려갔습니다. 그 업체의 사장은 저희의 사정을 듣고 난 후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런 정밀한 부품은 저희가 만들기 어려워요. 기술적으로 너무 복잡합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가져간 도면을 보여주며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일주일만 버틸 수 있을 정도면 충분해요. 그 사이에 한국에서 정품을 가져올 테니까요. 결국 그 사장이 마음을 바꿨습니다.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니 한번 시도해보죠. 하지만 보장은 못 드려요. 이틀 후 임시 부품이 완성되었습니다. 물론 정품에 비해서는 조잡했지만 그래도 기본 기능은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현장으로 돌아와서 부품을 교체하는데 정민호 차장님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현수야, 이 부품으로 가동했다가 더 큰 고장이 나면 어떡하지? 저는 그때 결심했습니다. 차장님, 어차피 지금 상황에서는 시도라도 해봐야 합니다. 실패하더라도 최선을 다했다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날 밤 저희는 모든 현지 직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하산 알 무라드도 마지못해 나왔습니다. 파티마를 비롯해 저희를 도와준 현지 엔지니어들도 모두 모였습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에 다시 시운전을 하겠습니다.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그 순간 파티마가 손을 들었습니다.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한국 분들의 그 끈기에서 많은 것을 배웠어요. 놀랍게도 아흐메드도 나섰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보죠. 심지어 하산 알 무라드도 마지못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하지만 정말 마지막이에요. 다음 날 새벽 4시, 저희는 72시간 연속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임시 부품을 설치하고 모든 시스템을 재점검하고 가능한 모든 보완책을 강구했습니다. 현지 직원들도 자발적으로 밤샘 작업에 참여했습니다. 그 72시간 동안 저는 거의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시스템을 점검하고 문제가 생기면 즉시 해결하고 또 점검하고 그 과정의 반복이었습니다. 마침내 운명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 가운데 저는 다시 한번 가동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30분이 지나고 1시간이 지나고 2시간이 지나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파이프 끝에서 맑은 물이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환호성을 질렀고 파티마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심지어 하산 알 무라드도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안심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시작일 뿐이었으니까요. 진짜 시험은 이제부터였습니다. 다행히 한국에서 정품 부품이 도착할 때까지 임시 부품은 완벽하게 버텨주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드디어 정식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시스템이 설계대로 완벽하게 작동했습니다. 첫 번째 담수가 메디나 시내로 공급되던 날을 저는 절대 잊을 수 없습니다. 아침 일찍 급수대에 줄을 서던 주민들이 수도꼭지에서 맑은 물이 나오는 것을 보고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어떤 할머니는 그 물을 받아서 마시고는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알라께서 우리에게 기적을 보내주셨구나. 그 할머니의 말씀을 통역해서 들었을 때 저도 모르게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저희가 만든 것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생명수였던 것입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것은 아흐메드 가족의 모습이었습니다. 아흐메드는 현장에서 저희와 함께 일했던 기술자였는데 그의 집에 처음으로 수돗물이 공급되던 날 저희를 초대해 주었습니다. 김 엔지니어님, 정말 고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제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게 되었어요. 그의 부인도 저희에게 깊이 고개를 숙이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어린 아이들은 신기한 듯 수도꼭지를 틀었다 잠갔다 하면서 깔깔 웃어댔습니다. 그 순간 저는 왜 저희가 이 일을 해야 했는지 분명히 알 수 있었습니다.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자 현지 사람들의 저희를 보는 시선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하산 알 무라드 간부는 공식 준공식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기술자들을 보면서 저는 새로운 것을 배웠습니다. 진정한 기술력은 최첨단 장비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정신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이어서 말했습니다. 김 엔지니어님과 정 차장님, 그리고 한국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단순한 기술자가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구해준 진정한 구원자였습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저희가 해낸 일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었다는 것을 실감했기 때문입니다. 파티마 알라위 엔지니어와의 마지막 대화도 인상 깊었습니다. 저희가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날 그녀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김 엔지니어님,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기술적인 것뿐만 아니라 인생에 대해서도 말이에요. 제가 뭘 가르쳐 드렸다고요? 포기하지 않는 것의 소중함이요. 그리고 불가능해 보이는 일도 끝까지 노력하면 가능해진다는 것을요. 그녀는 잠시 망설이더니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저도 이제 더 큰 꿈을 가지게 되었어요. 언젠가는 저희 사우디도 다른 나라를 도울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싶어요. 한국처럼 말이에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정말 뿌듯했습니다. 저희가 기술만 전수한 것이 아니라 희망도 함께 전해준 것 같아서 말입니다. 귀국하는 날 공항에서 정민호 차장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현수야, 이번 일을 하면서 나도 많은 걸 배웠어. 기술이라는 게 그냥 차가운 기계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과 정성이 들어가야 진짜 힘을 발휘하는 거구나. 저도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기술자로서의 전문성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의지와 사람에 대한 사랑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한국에 돌아온 후 이 프로젝트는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언론에서도 많이 다뤘고 사내에서도 모범 사례로 소개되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그런 외적인 성과가 아니었습니다. 몇 달 후 파티마로부터 메일이 왔습니다. 그녀는 저희가 건설한 담수화 플랜트가 계속 잘 가동되고 있으며 메디나 지역의 물 부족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다고 알려왔습니다. 그리고 그녀 자신도 더 큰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다는 기쁜 소식도 전해줬습니다. 아흐메드로부터도 연락이 왔습니다. 그는 저희 프로젝트에서 배운 기술을 바탕으로 현지에서 기술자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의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다며 사진도 보내줬습니다. 이런 소식들을 들을 때마다 저는 정말 이 일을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만든 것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희망이었고 그 희망이 계속해서 퍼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저는 새로운 해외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프리카의 한 나라에서 상하수도 시설을 건설하는 일입니다. 또 다른 도전이 기다리고 있지만 저는 두렵지 않습니다. 사우디에서의 경험이 저에게 큰 자신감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저는 이제 확신을 가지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원이 없어도 작은 나라여도 사람의 의지와 기술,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있다면 세상의 어떤 문제든 해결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한국이 가진 진짜 자원은 석유나 천연가스가 아닙니다. 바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국민들의 정신력과 어떤 어려움도 극복해내는 기술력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앞으로도 세계 곳곳에서 기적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막 한복판에서 터져나온 그 맑은 물처럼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은 반드시 솟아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배운 가장 소중한 교훈입니다.